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찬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최근 단독 인터뷰를 통해 이찬원에 대해 뜻밖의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김희재는 이찬원의 눈치가 없는 행동에 대해 실망해 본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김희재는 미스터트롯에 출연 당시 김희재와 이찬원이 친밀한 관계를 가졌다고 밝힙니다. 김희재는 이찬원을 저녁에 초대했고 이찬원은 김희재를 충격받은 선물을 했습니다. 김희재는 그날 이찬원과 영탁이 저녁을 먹으러 그의 집에 갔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김희재에게 값비싼 와인을 가져왔습니다. 당시 김희재는 놀랐고 술을 안 마신다고 재빨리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이찬원은 이것을 몰랐다고 해서 재빨리 김희재에게 사과했습니다. 김희재는 이찬원의 눈치가 없는 행동에 실망했다고 농담했습니다. 이찬원의 혼란스러운 반응을 보고 김희재와 영탁은 웃었습니다. 김희재는 전에 많은 인터뷰를 통해 이찬원의 좋은 성격에 대해 많은 칭찬을 했습니다. 미스터트롯 TOP6 멤버들의 친밀한 관계는 모두를 존경하게 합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찬원이 하춘화의 응원을 받으며 열창했다. 22일 오후 10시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트롯 여왕전 특집이 진행됐다. TOP6는 하춘화, 김수희 팀으로 각각 나뉘어 대결을 펼치게 됐다. 하춘화 팀의 첫 타자로는 이찬원이 등장했다. 이어 김수희 팀의 타자는 정동원이었다. 아직은 소년의 티가 남아있는 정동원의 미성에 김수희도 웃으며 무대에 집중했고, 이어 정동원은 정성껏 오늘의 무대를 꾸몄다. 경쟁 상대인 이찬원 또한 막내 동생의 무대를 미소 지으며 지켜보았다. 정동원은 우수 어린 눈빛을 한 채 멋지게 노래했고, 장민호는 재치있는 멜로디언 연주를 선보여 웃음을 주었다. 곧 이찬원이 일어나 무대로 향했다. 이찬원이 부를 오늘의 노래는 돌팔매. 대선배 하춘화는 자리에서 일어나 이찬원의 박수를 보내며 열띤 응원에 나섰다. 이찬원은 시작부터 시원한 열창으로 귀를 사로잡았다. 하춘화, 김희재, 장민호가 돌 던지는 시늉을 하며 즐거워했고 이찬원은 누구보다 멋진 돌팔매 노래를 선보였다. 이찬원만의 시원시원하고도 무게감 있는 가창이 멋들어지게 어우러진 노래에 박현빈 또한 오하고 감탄했고 하춘화팀 팀원들은 기차놀이를 하며 이찬원을 에워쌌다. 이찬원의 점수는 93점이었고 94점인 정동원의 1점 차이로 패했다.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는 매주 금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